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한동안 끌어당김의 법칙이 유행이었죠. 근데 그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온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끌어당김의 법칙? 좋죠. 내가 지금 갖고 싶은 거, 재물, 운 이런 걸 끌어당기고 싶은데 그게 올까요? 과연? 내가 지금 끌어당김의 법칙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떤 주제를 딱 놓고 아, 걔 안 오면 어떡하지? 나한테 안 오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걔는 저한테 오지를 않죠. 내가 지금 걱정을 하고 있다면 계속 걱정거리만 나한테 오겠죠. 근심을 한다면 계속 근심거리만 저한테 오죠. 끌어당김의 법칙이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끌어당김의 법칙도 욕심을 가지고 한다면 10억 좀 생겨라. 그러고 계속 머릿속으로 끌어당김의 법칙 그것만 생각하고 있다고 끌어당김의 법칙이 가능할까요? 가능 안 하죠. 왜냐? 너무 허무맹랑한 거를 끌어당기니까 그렇죠. 10억? 20억? 30억. 생각대로 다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10억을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딱 적용을 시키고 싶으면 내가 욕심을 버려야 되겠죠. 그다음에 열심히 뭔가를 해야지 10억이 저한테 오겠죠. 10억이 하루아침에 금방 올까요? 그렇진 않죠. 10억이 나한테 올까? 라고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걱정만 하고 있다면 10억이 뭐죠? 10억은 저한테 오질 않죠. 끌어당김의 법칙도 그야말로 법칙이라는 게 있답니다. 내가 걱정하면 걱정이 오고 근심하면 근심이 오고 감사한 것을 끌어들이면 계속 감사한 일이 생긴답니다. 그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아세요? 감사한 일이 계속 생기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기분 좋은 일만 계속 생겨요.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 한번 해보세요. 10억 이런 것도 좋겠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계속 계속 키워가 보세요. 그러면 정말 감사할 일만 계속 온답니다. 고마운 일만 계속 온답니다. 너무 신기해요. 한번 해보세요. 너무 신기해요. 제가 너무 신기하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걱정한다면, 근심한다면, 또 내가 그거를 끌어당기고 싶다면 그거에 대해서 마음을 내려놓고 있어야지 그 끌어당기는 것이 저한테 오지, 마음을 내려놓지 않고 계속 조바심 갖고 있고 될까 안 될까 뭐 의심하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가 그것을 한번 정해놓고 잃어버리고 있어야 돼요. 잃어버리고 있는다는 건 다른 게 아니죠. 내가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것에 일을 계속하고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와 있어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특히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일, 계속 감사한 일이 계속 나옵니다. 너무 신기해요. 정말로. 그러니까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근심 많이 하지 마시고, 조바심이 제일 안 좋죠. 그거 해놓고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이런 조바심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끌어당김의 법칙도 적용이 안 됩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도 뭐든지 욕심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잃어버리세요. 내가 그것을 무엇을 하나 딱 정해놓고 무엇인가에 다시 내가 일을 하면서 집중을 한다면 그게 와요. 꼭 온답니다. 제일 쉬운 것은 그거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하는 일. 감사하는 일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하는 일 하면 계속 감사할 일이 계속 생긴답니다. 아이들이 어디 가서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회사를 들어가거나 아니면 어디 가거나 그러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너무 신기하죠? 마음을 내려놓고 있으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잘 기름 바르듯이 잘 굴러옵니다. 기름을 칠해야지 기계가 잘 돌아가죠. 기름을 칠하지 않으면 기계가 돌아가지 않잖아요. 여러분 마음에도 기름을 치셔서 끌어당김의 법칙이 좋은 쪽으로 저한테 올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하세요. 뭐든지 연습이 필요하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크게 가지세요. 계속 감사한 일이 계속 들어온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금전적인 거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감사하는 마음 하다 보면 그런 것은 알아서 저절로 저한테 오니까 그럼 욕심내지 마시고 끌어당김의 법칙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